자, 오늘 말씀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이 그랬어요. 절대 나를 예수님하고 비교하지 말라. 세례 요한의 고백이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여기저기서 복음을 전하면서 사역하고 있는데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들이 와가지고 선생님, 아니, 따르던 우리들이 저 예수라는 사람한테 가서 세례를 받고 선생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이거 큰일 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세례 요한이 말했습니다. 나를 예수님하고 비교하지 마라. 이게 세례 요한의 신앙이었어요. 예수님의 가시는 그 길을 위해서 보냄받은 세례 요한, 그의 가는 길이 어렵고 험할지라도 그가 누리는 지금까지 받아왔던 모든 삶의 경륜을, 그의 삶의 업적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사랑하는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떠나갈 때 마음속으로 상처도 있고 서운할 텐데 그 사람들이 하는 메시지, 나를 예수님하고 비교하지